변비에 좋은 음식 5가지. 1. 아몬드. 아몬드에는 섬유질뿐만 아니라 마그네슘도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. 마그네슘은 장 근육을 이완시켜 배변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. 생아몬드나 볶은 아몬드 모두 괜찮습니다. 2. 브로콜리. 브로콜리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장운동을 촉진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장내 유해균을 줄이고 유익균을 늘리는 데 도움을 줍니다. 3. 고구마. 고구마는 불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대변의 부피를 늘리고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합니다. 껍질째 먹으면 섬유질 섭취가 더 많아져서 더욱 효과적입니다. 4. 키위. 키위에는 액티니딘이라는 효소가 들어있어 단백질 소화를 돕고 장운동을 촉진합니다. 하루 1개에서 2개 정도 섭취하면 배변 활동이 훨씬 수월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. 5. 요거트. 요거트에는 유산균, 특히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장내 환경을 개선합니다. 유익균이 늘어나면 배변 활동이 규칙적으로 이루어지기 쉽습니다. 변비는 단순한 불편함을 넘어서 건강에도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관리가 중요합니다. 구독을 누르시면 더 좋은 정보를 전달드립니다.